시간이 한 일 분 정도 남았는데요. 우리 구호 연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JIBS는 노조 탄압 부당 노동행위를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네.
조합원 폭행과 노조 탄압 자행한 JIBS 사장은 모든 책임을 지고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네.
예, 시간이 돼서 바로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JIBS 제주방송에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JIBS 사장이 취임 후 노조 대표자에게 폭행과 폭언, 피켓이 철거되고 선전물이 찢겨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 JIBS 제주방송에서 자행되고 있는 일입니다. 이에 민주노총 제주본부는 JIBS 지부에 대한 노조 탄압을 중단하고 JIBS 사장 사퇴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민주노총 제주본부장 임기환입니다. 아, 지금도 제주지역에서 여러 사업장들이 노사 간의 입장 차이로 어, 쟁의 상태에서 어, 쟁행위를 하고 있는 어, 노동자들이 많습니다. 근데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런데 어, JIBS 제주방송 정진홍 사장이 취임한 이래 제이아이비에스에서 발생하고 있는 상황은 상당히 비상식적입니다. 그동안 볼 수 없었던 여러 사례들을 저희가 어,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 지부장에 대한 폭언 폭행만으로도 어, 저희는 방송사 자격, 방송사 사장으로서, 아니 일반 사업장이라 하더라도 어, 사장으로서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걸 넘어서 노동조합의 탄압, 노동조합에 대한 탄압은 물론이고 또 허위 사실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심지어 다른 노동조합이나 진보정당 등 연대 단위에서 우리가 보통 쟁의가 발생하면 연대 현수막을 겁니다. 근데 그 현수막 건 노동조합과 진보정당에게 일일이 협박성 공문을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더군다나 제이아이비에스는 언론기관입니다. 오히려 지역의 시민사회에 내지는 지역민의 여론을 청취해야 될 방송사 사장이 현수막 게시조차 협박하는 거에서 좀 이해가 안 됩니다. 또 하나는 회사의 공지사항으로 허위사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언론노조와 민주노총이 연대하지 않기로 했다는 허위사실을 개인의 명의도 아닌 회사 공지사항으로 내보냈습니다. 이런 상황은 저희가 접해보지 못했습니다. 더군다나 JIBS 제주방송은 언론기관으로서 방송사로서 도민사회에 막중한 책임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 상황에서 JIBS 대주주와 이사회가 결단해야 된다고 봅니다. 더 이상 정진홍 사장은 지역 언론기관인 방송사의 사장으로 남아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노조 탄압을 넘어서 저희 도민에 대한 모욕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고용노동부와 경찰은 지금 신고된 사건들 많이 접수되어 있습니다. 신속하게 수사하고 조속하게 엄벌에 처할 것을 강력히 요구하겠습니다. 또한 민주노총 제주본부는 언론노조와 함께 JIBS 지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노조 탄압과 불법 행위가 중단되고 그 책임자인 정진홍 사장이 퇴진될 때까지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JIBS 제주방송지부 부현일입니다. 어, 저는 JIBS 지부, 지부장으로서 이 사태에 대해서 도민의 방까지 와서 이렇게 서 있는 거에 대해서 되게 참담함을 금할 수 없습니다. 항상 취재만 왔던 이 공간에서 저희가 취재의 대상이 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슬픕니다. 저희 JIBS 제주방송은 지난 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월 오일에 지방노동위원회 교섭 결렬로 정당한 쟁의권을 확보한 사업장입니다. 교섭 결렬의 이유가 이천이십이 년 임금협, 임, 임단협입니다. 이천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원래까지 이십오 년이 임단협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 사업장 또한 보기가 힘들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지난 일월 십삼일 정진홍 대표가 신영균 명예회장, 그러니까 지금 신원식 대주주의 아버지죠. 신영균 명예회장의 명으로 이렇게 낙하산으로 자리를 꿰차고 들어옵니다. 취임 당일부터 노조 집행부들한테 손가락질하고 반말하고 대기발령 내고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그러다가 저희는 쟁의사업장입니다. 피켓을 게시했다는 이유로 피켓을 밟고 노조 대표자의 멱살을 잡고 주먹을 휘두르고, 한 번은 경찰이 세 명이나 있는 앞에서 노조 지부장의 머리채를 잡, 집어, 어, 잡아 끌면서 욕설을 해대고 대자보를 찢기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열여섯 차례나 노조의 선전물을 훼손하는, 불법으로 훼손하는 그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또한 노조 사무실에 단전 단수를 지시하기도 했고요. 노조 사무실에 비품을 차단하는 행위도, 어, 시도했습니다. 노조 전임자의 임금을 마음대로 삭감하고 단협에 명시되어 있는 여러 가지 조항들을 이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만이면 좋겠습니다.
회사의 공식 사내 게시판, 어, 정규직 비정규직 너나 할 거 없이, 그리고 자회사 직원까지도 다 열람이 가능한 그런 사내 게시판에서 이 모든 행위가 부현일의 경영권 찬탈에 대한 음모다. 그리고 거기서 신원식 회장의 어, 거시기를 잡고 협박해서 하고 있다. 뭐 어느 건설사와 협잡해서 회사를 팔아먹으려고 하고 있다. 어느 회사와 어, 뒷, 뒷거래를 해서 돈 받아 처먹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들을 버젓하게 유포하고 있습니다. 그냥 유포만이 아닙니다. 인쇄물로 만들어서 피피티 자료로 만들어서 프로젝트로 설명하는 그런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지난 유월 시청자위원회에서도 발언을 했습니다만 거기에서도 모 단체로 통해서 돈을 받아 처먹었다. 부현일은 특가법 대상이다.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고요. 지금까지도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대한민국 지상파 방송에서 이뤄지는 일인가라고 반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진홍 대표는 제주도민의 방송 JIBS 이십사 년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그 몇 개월 사이에 저희의 노동 존중은 사라졌고 사원들의 위치는 비참하게 깎였습니다. 이십사 년 어떻게 저희 노동자들이, 저희 사원들이 만들어 놓은 그 결실을 하루아침에 밑둥까지 잘라내는 그런 행태를 자행하고 있습니다. 아까 민주노총 임기환 본부장께서 말씀하셨지만 폭행과 욕설만 해도 이거는 다른 사업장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희귀한 사건일 것입니다. 한데 지상파 방송의 대표이사라는 사람이 말도 안 되는 허위 공갈, 사기로 노조 대표자의 명예를 훼손하고 모욕을 주고 노조의 정당성을 훼손하고 우리가 정당하게 얻은 쟁의권을 노조 지부장의 경영권 찬탈의 음모다. 조합원들은 여기에 휘둘려서 쫓겨다니고 있다. 거짓말에 휘둘리고 있다. 그런 말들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입니까? 여기 뒤에 저희 조합원들이 나와 있습니다만은 이분들이 저보다 더 똑똑한 분들입니다. 그런데 저의 거짓말과 협잡에 휘둘릴 것 같습니까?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을 인쇄물로 만들고 전국적으로 배포하는 지금 상황에 와 있습니다.
특히나 정당한 쟁의권을 확보한 팔십육 퍼센트의 파업권을 확보한, 확보한 우리 쟁의가 부현일과 정진홍의 일대일 싸움이다. 노조하고는 관계가 없는 것이다. JIBS 회사하고는 관계가 없는 것이다. 이런 말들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저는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 전국언론노동조합 JIBS 제주방송지부는 확실히 요구합니다. 신원식 회장과 주주들은 당장 정진홍을 해임시켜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정진홍은 이 사태에 책임을 지고 당장 물러나야 할 것입니다. 지금 고소가 다섯 건, 노동청에 한 건 고소가 들어가 있고요. 추가 고소가 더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 고소에 대한 조속한 수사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저희 전국노동조합 JIBS 제주방송지부 조합원들은 민주노총과 언론노조와 정당들과 우리를 응원하는 모든 단체와 시민들과 함께 끝까지 투쟁할 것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소개받은 지역 민영방송 노동조합 협의회 의장 김영욱입니다. 어, 먼저 여기 와주신 기자분들, 그리고 또 같은 동료 방송 조직, 또 민주노총 임기환 본부장님을 비롯한 연대조직 사회단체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어, 우리 부현일 지부장과 JIBS 지부를 외롭지 않게 옆에서 연대해 주신 거에 대해서 어, 지역민방 노동조합을 대표하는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 깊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저희가 그동안 어, 방송 삼 법 내에 포함된 보도 책임자 임명 동의제 투쟁으로 그동안 부현일 지부장과 제이아이비에스를 돕지 못했습니다. 어, 뭐 그 결과가 좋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 법 자체가 원래 공영방송을 바로잡는 법에다 어, 무너져가는 와이티엔을 살리는 응급처방이 들어간 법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십일 조에 보도책임자 임명동의제에 케이엠이를 포함하고 와이티엔과 연합뉴스티비만을 포함한 법으로 아마 통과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거기에 이제 지역민방과 어, 에스비에스를 포함해달라고 저희가 이제 줄기차게 요청하고 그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쉽지 않은, 어, 투쟁이었습니다. 어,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정권이 바뀌면 모든 것들이 우리가 희망하는 대로 바뀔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게 좀 약간은 헛된 기대였고 엄청난 투쟁이 뒷받침돼야 된다라는 것을 몸소 느끼는 요즘이었습니다. 어, 민주당, 정치인, 시민사회단체까지 왜 이제 와서 그런 아쉬운 소리를 하냐, 예전엔 뭘 했냐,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이제 앞으로 뜻이 같다면 투쟁으로 보여달라라는 요구를 하시더라고요.
어, 결국은 JIBS 사태나 그 보도 책임자 임명동의제나 자본의 자본 권력으로부터 방송의 공공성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사람을 임명하느냐에 대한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 부분들이 잘못된다고 한다면 지금과 같은 JIBS 사태, 또 민방들의 어떤 그 대주주의 권력에 의해서 보도가 좌지우지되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날 것은 불보듯 뻔할 것 같습니다. 어, 이곳 제주를 도착하면서 홀로 싸웠을 우리 부현일 지부장을 생각하니까 좀 울컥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하여튼 초두에도 말씀드렸지만 같이 연대해 주신 예, 단체들에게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투쟁이라는 것이 어, 결국은 유리병을 채워야 되는 거라고 한다면 큰 돌로 뜻을 잃고 작은 돌, 조합원의 목소리, 시민사회단체의 연대, 뭐 여러 가지 것들의 작은 목소리들이 합쳐져야지 완벽한 것이 이루어지는 하, 어, 완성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JIBS 투쟁도 역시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부현일 지부장 혼자서는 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또 뒤에 서 계신 JIBS 조직 어, 조합원들의 어, 뒷받침이 필요하고요. 또 저기 어, 저희 같이 연대하고 어, 지역민방처럼 지역민방 노동조합에서 연대하고 하는 그 힘들이 미루어졌을 때 도민의 사랑받는 제이아이비에스로 다시 거듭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두서없는 말씀이 좀 길었습니다. 하지만 제이아이비에스가 도민의 사랑받는 방송으로 거듭나는 그날까지 지역민영방송 노동조합 협의회는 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언 감사합니다.
민주노총 제주지역본부 수석부본부장 임기범입니다. 준비된 기자분 낭독하겠습니다. 제이아이비에스는 노조 탄압 중단하라. JIBS 사장은 모든 책임을 지고 사퇴하라. JIBS 제주방송이 수개월째 노조에 대한 노골적인 탄압과 부당노동행위를 자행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노사 갈등의 수준을 넘어 헌법이 보장한 노동자의 기본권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심각한 불법 행위이며 언론기관으로서 방송의 위상마저 훼손하는 중대한 사안이다. JIBS 사측은 조직적으로 노동조합을 고립시키고 탄압하는 부당노동 행위를 자행해왔다. 심지어는 사장이 직접 노조 지부장에게 폭언과 폭행을 가하는 일까지 벌어졌다. 그럼에도 JIBS 대주주와 이사회는 JIBS 사장의 행태를 방관하면서 제이아이비에스를 위기로 몰아넣고 있다.
나아가 JIBS 사측은 노조에 대한 허위 사실을 담은 글을 회사의 공지사항으로 내보내는 등 조합원과 노동조합을 향한 명예훼손과 여론몰이를 하고 있다. 특히 노조의 정당한 투쟁을 지부장 개인이 경영권 찬탈 목적이라는 허무맹랑한 주장으로 왜곡하며 노조 지부장의 인격을 심각하게 훼손하였다. 뿐만 아니라 민주노총 제주본부와 전국 언론노조, 노조의 투쟁에 연대하는 진보정당들이 이름까지 들먹이며 노조를 비방하는 수단으로 악용했다. JIBS 사측의 행태는 단지 노동삼권을 짓밟는 데 그치지 않는다. 언론기관으로서 방송의 채무를 저버리는 것이다. 방송 노동자 없이 방송이 공적 기능을 지킬 수 없다. 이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강력히 요구한다. 제가 하면은 마지막 네 단어를 세 번 복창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JIBS 사측은 노조 탄압과 부당노동행위를 중단하라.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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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합원 폭행과 노조 탄압을 자행한 JIBS 사장은 모든 책임을 지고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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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IBS는 헌법이 보장한 노동삼권을 온전히 인정하고 노조와의 대화에 성실히 임하라. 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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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동부와 경찰은 JIBS 사측이 자행한 부당노동행위와 불법행위에 대해 신속히 수사하고 엄벌에 처하라. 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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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육일 전국민주노동조합총연맹 제주지역본부.
네, 감사합니다. 노동조합을 탄압하고 부당노동행위를 자행, 자행하는 JIBS 사장을 규탄하며 민주노총 제주본부는 JIBS 제주방송이 정상화되는 그날까지 JIBS 제주방송 지부와 함께 투쟁할 것입니다. 우리 구호 하나만 외치고 기자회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원 폭행과 노조 탄압 자행한 JIBS 사장은 모든 책임을 지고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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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생하셨습니다.